계명 15절. 자, 시작. 다 같이 도둑질 하지 말라. 뭐 도둑질도 우리가 뭐 너무 잘 아는 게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도둑질.
이거 가지고
그러니까 남의 물건을 탐내서 이걸 훔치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영상 찍자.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도둑질을 해보셨죠?
왜?
안 해보셨나요? 도둑질 해보셨죠?
네.
여러분 부모님 거 몰래 훔치는 것도 도둑질이에요.
너가 너 캐릭터 골라줘.
네? 아, 그것도 도둑질이에요. 네. 부모 허락 없이 부모님 거 돈이나 뭐 쌀 퍼내고, 부모님 거 물건 손대는 것도 다 도둑질이에요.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로봇 같이 귀엽다고.
그러니까 도둑질 안 해본 사람 없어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회개해야죠, 당연히.
나 시오피오 할 거야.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엔 이 도둑질도 다양해요.
시오피오 피오.
뭐 남의, 그러니까 다른 기업에서 돈을 뭐 수십억, 수백억을 투자해가지고 기술을 개발해놨어요.
진짜 귀여워.
근데 기술을 빼돌리는 거야. 이 도둑질이죠. 그래서 이게 위장 취업을 하는 거야. 기술을 빼내라고. 위장 취업을 해가지고 기술을 빼내고.
어디 거야?
이제 중국에서 하여튼 중국 공산당은 우리하고는 결이 안 맞아. 그 공산당이니까.
근데
중국에서 이제 우리 한국에서 큰 기업에서 있던 이 사람들이 중국에 가면은 연봉을 막 몇 배를 더 주는 거예요.
사람은 할게 우리.
평생 먹고 살 돈을 그냥 어마하게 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국의 기업에서 이제 근무했던 기술을 가지고 갖다 바치는 거예요.
내가 컴퓨터를 하는데 그거 안 돼가지고
그래 중국이 지금 오늘날 이렇게 급성장을 한 거죠. 이게 공산주의 나라예요. 여러분 북한은 어떠세요? 김정은이.
얘지?
김정은이가 그 지위,
근데 이거
최고의 통치자 자리에 앉은 그 자리 지키려면 돈이 필요해요.
야, 야, 저 못 이겨.
돈이 없이는 그 자리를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의 노동자를 보내잖아요. 중국의 뭐 식당 노동자들을 보내고 그 노동자들이 번 돈 90%는 김정은이 통치 자금으로 들어가요.
못 이겨. 못 이겨. 네.
그 완전히 백성들이 피 빨아먹고 사는 완전히 뭐 그건 뭐 짐승만도 못한 거죠.
고마워.
예. 그리고 북한에는 해커 부대가 있잖아요. 해커 부대.
지원아, 우리
예. 그래서 해커 부대가 하는 일이 뭐예요? 세계 뭐 은행이나 어디 돈 있는데 이렇게 컴퓨터로 들어가가지고 돈 빼내는 거예요. 그 1년에 빼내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 돈 가지고 김정은이 이제 통치 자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아주 국제적인 사기꾼이에요. 국제적인 사기꾼이에요. 예?
이게 북한입니다. 또 상표를 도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상표 도용하는 것도 이것도 도둑질이에요. 또 부모님의 물건이나 돈에 손대는 것도 도둑질.
보고 싶었어요.
자식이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우리 엄마 아빠 건데 뭐 내 마음대로 쓰면 되지. 아니에요.
이거 말이 되는 소리.
부모님의 허락 없이는 단 1,000원 한 장도 마음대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부모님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건도 마찬가지. 자, 도둑질하지 말라.
설명해주고 싶어.
자, 그래서 이 도둑질이 이 법이 없으면 재산을 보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은 개인의 재산권을 보호해주는 법이에요. 또 기업, 사회, 그 나라. 그래서 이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재산권을 보호해주는 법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아홉 번째 계명, 아홉 번째 16절이죠. 네, 16절 시작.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자, 거짓 증거하지 말라. 자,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자, 거짓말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째는 사람에게 하는 거짓말이 있어요. 사람에게 하는. 여러분 사람에게 하는 거짓말 해보셨죠?
뭐?
저만 해봤네. 안 해보셨나 봐요. 여러분 다 전과자예요. 네, 다 전과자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하는 거짓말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법정에 서서 하는 거짓 증인이 있어요.
나 좀 더 먹는다고요.
예, 그 법정에서 이제 증인이 거짓으로 증언하면 이 재판이 완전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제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법정에 하는 거짓 증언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하는 거짓말이 있어요.
언니, 나도 한 개만 줄게.
하나님 앞에 하는 거짓말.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는 아마 해당 안 될 거예요. 뭐 법정에 서본 적이 없으니까.
왜냐면 여기 너무 비 온단 말이야.
근데 사람에게 하는 거짓말, 어렸을 때부터, 아마 어렸을 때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사람에게 하는 거짓말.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한 거짓말. 이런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거짓말을 어떻게 하느냐? 회개해야지. 어렸을 때 했던 거. 어렸을 때 여러분 거짓말 했던 거. 물론 다 회개하셨지요. 네, 지금 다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 앞에 했던 거짓말. 이거 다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고 다시는 거짓말 안 하면 돼요. 사람에게 거짓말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지 않고. 회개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용서받았으니까 이제 거짓말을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거짓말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유튜브를 보는데 유튜브에게 이거를 재밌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이걸
입 밖에 내서는 안 돼요. 거짓말. 그냥 손해가 나도 그냥 진실, 그냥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설명해주고 싶어.
왜 거짓말을 합니까?
진짜 아이디어 좋아.
자, 여러분도 다 아는 사건인데요. 그 요즘에
그래서 한다고.
얘가 말한 대로 좀 만들어지는 거래.
트로트 인기 가수, 어떤 모 가수가 술을 먹고 운전하다가 뺑소니를 쳤지요.
입에 담그고
근데 좀 실망스러운 것은 이 가수가 신앙이 어느 정도 된지 모르는데 아주 크리스찬이라네. 깜짝 놀랐네. 크리스찬이라는 소리 듣고. 뭐 교회를 얼마나 다녔는지 모르겠는데 크리스찬이래요, 이 가수가.
오해가 아이 오해.
근데 이거 술 먹고 택시하고 이제 택시가 이렇게 신호대기로 딱 서 있는데 가다가 중앙선 넘어가지고 택시를 탁 받고 스쳐서 그냥 도망가 버렸거든요. 근데 그럼 그 자리에 딱 차 멈춰가지고 112 신고해서 이제 경찰관 오면은 거기서 사건 접수하고 음주 측정하고 또 경찰서에 가서 조서받고 합의하고 그러면 그냥 깨끗이 끝날 일이요. 그 술을 얼마나 먹었냐. 그 알코올 그 농도에 따라서 뭐 이제 면허 취소냐, 몇 달 정지냐, 벌금 얼마, 이것으로 끝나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이걸 어디다
근데 이걸 거짓말을 한 거예요. 거짓말.
즐겨
소속사 대표한테 전화하고 매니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입을 맞춘 거예요.
너 이걸로 야,
아, 이거 내가 운전한 게 아니라 매니저 네가 운전했던 거야.
내가 말한 누가 했더니
그래 그날 그 사고 냈던 옷을, 가수가 입던 옷을 그 매니저에게 입힌 거예요.
안 한다고.
그래 그 이튿날 이제 경찰에 가가지고 매니저가 자기가 운전하다가 사고 냈다고 거짓말 한 거야. 근데 거짓말이 오래 갑니까? 그 CCTV가 있고 다 증거가 있는데 며칠 동안 막 이 가수가 거짓말로 술집에 가긴 갔는데 술잔을 입에 대긴 댔는데 안 먹었다.
3만원 게 뭔지 알지?
뭐 거짓말로 버티다가 이게 됩니까?
막 그거 이렇게 욕하는 거야.
증거가 있는데 그다음에 먹었다고 실토를 한 거야. 그래 구속됐잖아요.
그 욕하는 거 욕하는 거 다른 말로 착한 말로 3만 원.
예. 끝난 거예요 이제 이거도. 이 가수가 출연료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아, 맞아.
한 번 무대에 서는데 4천만 원 받는다네.
그러면 공평한 거 공평하게 나는 나무하고
4천만 원이면 우리 1년 연봉보다 훨씬 많은 거예요.
재경이
네. 끝난 거예요, 진짜. 크리스찬이고 뭐고 뭐고. 네? 망신이죠. 가수 생명줄 끝난 거예요.
나 이거 좀
왜 이렇게 됐느냐? 거짓말이 이렇게 된 거짓말을. 아니 그냥 깨끗하게 경찰 신고하고 접수하고 알코올 그거 따라서 면허 취소되고 면허 정지되고 벌금 내고 그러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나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이거 원래 내 거였어.
근데 구속돼.
이제 화제가 뭐냐?
이거 줬어.
이게 얼마나 형을 받을 거냐?
너 거야?
1년에서 15년까지 받을 수 있다. 1년에서 15년. 얼마나 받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민호 거였어.
뭐 인기 가수라고 또 봐줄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형 이제 갖고 있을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게 뭐냐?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라고?
거짓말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거짓말 때문에. 아니, 한 번 무대에 서면 4천만 원씩을 받는데 거짓말을 한 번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인생을 망쳐버린 거예요. 이게 이 가수만 해당되는 얘기냐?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거짓말 하면은 거짓말했다는 자체가 이게 사람으로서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가 거짓말을 했다.
형 얘 줄까 얘 줄까?
남을 속였다.
얘 조용히 좀 해봐.
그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얘 줄까 얘 줄까?
가치가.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해서는 안 돼요.
얘 줄까?
남을 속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뭐 내가 망신을 당할지언정 어떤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내가 실수한 것에 대해서는 그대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 해결하는 거 어렵잖아요. 여러분, 거짓말을 이걸 숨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거짓말을 해야 돼요.
너 아빠 이것처럼 당하고
또 거짓말해야 돼요. 그냥 끝까지 거짓말을 해야 돼요. 무조건. 소설 쓴다는 식으로. 검찰이 뭐 소설 쓴다는 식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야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나 거짓말은 오래 못 갑니다. 그 며칠이요. 몇 년이야. 언젠가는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거짓말 때문에 인생을 망치는 거예요.
내가 이거 이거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사람이 거짓말을 할까?
이거 세 이거는 내 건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니도.
왜 거짓말을 할까? 이유가 있겠죠.
형, 너가 이거 가져.
첫째는 우리 마음이 부패했어요.
이거 느낌이 이상한 이유가 뭔지 알아?
이걸 아셔야 돼요.
어, 뭔데?
뭘로 부패했어요?
아니야.
죄로, 죄로.
그렇게 괜찮아, 눈썹.
모든 사람은 마음이 죄로 인하여 부패했어요.
이제 뚜껑 안 열어도 돼.
썩은 거예요.
내가 열어줄게.
죄로 부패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걸 아셔야 돼요.
메시야.
응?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이 죄로 부패했다.
메시야. 이 뚜껑은 손 안 댈 거지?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응?
이거 뚜껑은 손 안 댈 거지?
자, 그리고 거짓말은 사탄의 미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야 알겠지? 아니, 너 그냥 이 팔에서.
여러분, 거짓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사탄이요.
내가
아담 하와를 타락시킨 사탄이 거짓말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 안 닿게.
아담에게, 하와에게 너 선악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아, 바로 안 닿지. 가운데만 닿지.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처럼 된다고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살짝 그릴 수 있어.
거짓의 조상은 사탄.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말하면 첫째는 내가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사탄의 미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거짓말.
빨리 깨져. 이거.
그래서 어떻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실해야 돼요. 여러분, 진실하면 사탄이 미혹하지 못합니다. 진실 앞에서는 사탄은 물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그냥 시인하는 거예요. 그대로 시인하는 거예요. 잘못했다고. 죄를 졌으면 그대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너 말고.
예? 그럼 그것으로 깨끗이 끝나는 거예요. 깨끗이. 끝까지 거짓을 숨기려고 하면은 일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아홉 번째 계명은 거짓말하지 말라.
이거 쓸데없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요구르트 먹을 때.
마지막 10번째 계명. 자, 17절 시작.
아니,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거 맞아. 나도 이 할머니 집에서 안 좋은 거 우리 나중에 내가 할머니 집에서 갖고 두 개만 갖고 와.
아멘. 자, 10번째 계명은 뭐예요? 탐내지 말라. 한마디로 탐내지 말라는 거예요. 탐내지 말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알겠지? 거래하자.
예, 여러분, 남의 것이 탐나지요?
나도 같이.
남이 좋은 거 가지고 있으면 탐나요.
너 이거 갖고 와야지.
남이 나보다 좋은 승용차 타고 있으면 그 승용차가 탐나요.
난 음료수야.
어? 우리 집보다 더 좋은 집에 살아요.
이거
그 집이 탐나요. 그러니까 탐내지 말라.
너 스티커도 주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뭘 탐내지 말라는 거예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만 원이야. 지금 미안한데 갑자기 집에 있기로 했는데 돈은 없어.
우리 집은 15평이요. 이렇게 좁은 집에 이렇게 복잡복잡하게 사는데 내가 아는 친구 누구 집은 40평, 50평이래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음 주 일요일 날
그 집을 탐내지 말라. 네? 탐내지 말라.
수업
자, 그 다음에 뭘 탐내지 말라요?
얼마 주세요? 얼마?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주 일요일 다음 주
이웃의 아내 탐내지 말라. 예, 또 이걸 바꿔 말하면 이웃의 남자를 탐내지 말라.
그럼 내 몫인데?
그리고 또 무엇을 탐내지 말라?
근데 스티커가 그거 못 가져갈 수도 있어.
여종이나 남종이나 여종. 예, 이 당시는 종이 있었어요.
내 거 가지고 내가
지금은 이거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 당시에 종이 있었으니까 남종이 힘이 있고 일을 잘하는 거예요.
내가 USB 가지고 누르고 말랑거리는 걸 너 갖고 와서
여종이 일을 잘해. 그럼 탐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탐내지 말라. 자, 그 다음에 뭘 탐내지 말라? 소나 나귀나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자기야, 내가 이거 던져도 여기로 날라갔어?
그러니까 재산. 예, 이웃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탐내지 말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거야. 내 거야. 버리지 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여기로 왔어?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이제 10계명을 우리가 다 공부를 했습니다.
야,
자, 이제 우리 마무리로 1계명에서 10계명까지 우리 쭉 한 번 더 우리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야?
자, 제1계명은 3절이죠.
12시 59분.
3절. 자, 3절.
자, 3절. 자, 1계명 제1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1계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다른 신은 모두가 가짜예요. 사람이 만든 가짜 신이에요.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고 예배의 대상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믿음의 대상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명은 4절. 자, 4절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아멘. 자, 4절에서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만들지 말라. 우상을 땅에 있는 것, 물속에 있는 것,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리고 5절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멘. 거기까지. 그래서 우상을 그것에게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두 번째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계명은 7절. 자, 7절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 야훼입니다. 야훼. 그래서 하나님 이름을 함부로 헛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제4계명은 8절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자, 이제 안식일이 오늘날에는 주일이죠. 주일. 이제 오순절 성령강림 이후 사도시대부터 안식일 주일로 바뀝니다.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도 주일 예배만큼은 드려야 돼요. 자, 여행 중에 혹은 친척 집에 갔다. 그러면 거기 가서 예배 드리면 돼요. 주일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주일 예배는 절대로 우리가 빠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5계명이죠. 제5계명 12절. 12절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5계명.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계명은 13절 시작. 살인하지 말라. 자, 사람을 미워만 해도 살인했다. 이게 신약의 법이에요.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 더 강력하게 강조하면 미워하지 말라. 미워하는 거나 살인하는 거나 동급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계명 14절 시작. 간음하지 말라.
예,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계명 15절 시작. 도둑질하지 말라. 그 다음에 아홉 번째 16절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제 마지막 열 번째 17절 시작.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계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배웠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제 우리가 실천하는 거예요. 말씀을 배웠으니까 이제 십계명의 이 말씀, 여러분이 이제 생활 속에서 이 말씀을 잘 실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읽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몇 주 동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듣고 배웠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 생활 속에서 그대로 옮겨서 말씀대로 실천하며 사는 복 있는 우리 믿음 생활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말씀이 생활 속에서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사는 능력을 우리에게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일어나셔서 찬송 204장입니다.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지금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영원히 깨끗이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충만 인도하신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 10가지의 계명을 마음판에 새겨 그 말씀에 의지하여 살기로 굳게 다짐하는 하늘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생활 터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어지이다.
아멘.
아멘.